아들, 삼국지 63번째 이야기. 적벽대전에서 대패한 조조가 남쪽을 놔두고 북쪽 위쪽으로의 확장을 꾀하는 장면이 나온다. 이 장면을 가지고 아빠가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위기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마라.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 이 오나라의 손권 그리고 유비가 남쪽에서 서로 지지고 볶고 하는 동안 조조는 항상 북쪽을 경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적벽대전에서 이미 대패를 했잖아. 100만 대군과 8천 척을 다 잃고 도망갔으니까. 그래서 대패한 조조는 남쪽으로 당분간은 안 가려고 해. 왜냐하면 이 남쪽에서 싸워가지고 얘네가 기세가 올라가 있는데 쳐봤자 또 승리할 확률이 적잖아. 그러니까 위쪽을 보고 있었는데 그래도 북쪽에는 서량이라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엄청난 장수, 마등, 한수 이런 쟁쟁한 인물들이 북쪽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북쪽에 진출을 할까 이렇게 하다가 조조가 또 계략을 내지. 이 싸우러 들어간 게 아니라 거꾸로 천자의 명령이라고 속여서 마등을 자기가 있는 허창으로 불러요. 그래서 불러가지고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열받은 마등의 아들 마초가 조조군하고 전쟁을 하게 되지. 아버지를 죽인 원수니까. 니네들도 아빠한테 위해를 가하거나 그러면 전쟁해야지. 가서 죽여버려야지. 근데 싸울 때마다 조조군을 격파하는 장면이 나와요. 조조는 마초와의 싸움에서 아주 심한 꼴을 많이 당하지. 마초 군대한테 조조가 심하게 패하고 이 도망을 가게 되는데 이 망토를 두르고 있었어, 조조가. 그러니까 저 붉은 망토를 두른 놈이 조조다 이렇게 나오니까 조조가 자기가 두르고 있던 망토를 벗어버리고 도망가는 거지. 그러니까 저기 도망가는 중에 수염이 긴 놈이 조조다. 그러니까 조조가 도망가다 말고 수염을 잘라버리고 또 막 도망가는데 수염 자르고 도망가는 저 수염이 짧은 놈이 조조다 이렇게 하니까 또 얼굴을 이렇게 가리고 막 이 도망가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적벽대전에 대패하고 또 마초와의 싸움에서 이렇게 수모를 겪는 장면을 삼국지에서는 굉장히 재밌게 묘사를 해요. 조조가 이렇게 수모를 겪는 그 모습을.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재밌지만 조조 입장에서는 완전히 죽을 맛이었겠지. 그런데 가까스로 죽음을 벗어난 조조가 공격은 하지 않고 수비에만 치중을 하는 거예요. 꼼짝 안 하고 그 안에 버티고만 있어요. 그래서 조조는 마초가 자꾸 공격해 오는 게 무서워가지고 영채 주위에 담을 이렇게 높이 쌓아놔. 그런데 이 마초가 얼마나 열받았냐면 매일 밤 군대를 데리고 와가지고 그 담을 부셔버리는 거예요.
부셔버리고 쌓아놓으면 또 부셔버리고 고민을 하던 조조는 그때가 싸울 때가 겨울이었었거든. 이 흙으로 담을 쌓고 거기에다가 물을 부어가지고 얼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단단해졌겠어. 마초가 부시려고 해도 부실 수가 없었다. 이렇게 삼국지에서는 묘사를 하고 있어요. 조조는 야비하고 지랄 같고 하긴 했지만 굉장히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았던 인물이라고 할 수 있지. 조조는 천하통일이라는 목표가 있었어요. 황제를 데리고 있긴 하지만 이 넓은 중국을 다 통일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조조한테 있었지. 그러니까 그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하나 지금 할 수 있었던 것들을 해놓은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어. 남쪽을 정복하기 위해서 적벽대전을 치렀지만 졌지. 아, 안 되는구나. 그리고 또 남쪽이 안 되니까 이제 북쪽을 도모를 하는 거예요. 북쪽을 도모해서 또 졌지만 그래도 무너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버티면서 하나씩 하나씩 자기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도전하고 깨지면서도 계속적으로 도전했던 인물이라고 아빠는 표현하고 싶어요. 유비나 오나라의 손권보다도 조조가 훨씬 더 생각하고 실행하고 했던 데에는 더 뛰어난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어. 이 삼국지에 나오는 여러 리더들 중에서 단연코 돋보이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진짜 적벽에서도 죽을 둥살둥, 여기서도 죽을 둥살둥 이 살아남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라는 말이 있듯이 조조는 쫓기면서도 전쟁에 지고 있으면서도 계속적으로 계책을 내고 지략을 내서 발휘하는 사람이 조조였어요. 위기 속에서도 이 침착함을 잃지 않았다고 할 수 있을까? 위기는 있었지만 거기에 대응했지만 또 다른 침착한 계략을 낼 수 있는 조조였던 거지. 오로지 살아남는 것에 집중해서 살아남았고 또 흥분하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해서 내가 가야 할 계책과 계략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조조였던 거야. 수염을 자르고 도망가고 망토를 벗고 도망가고 무릎 꿇고 빌어서 도망가고 또 그 와중에도 흙담을 쌓아서 물을 부어가지고 굳게 만들고 이런 지략들을 계속 낼 수 있는 게 조조였다는 거지. 수세에 몰려도 정신만 차리면 반드시 빠져나올 구멍이 있다라는 거를 조조의 적벽대전부터 이 지금 마초와의 싸움까지만 봐도 알 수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위기는 늘 있는 법이야. 이렇게 조조처럼 극단의 위기뿐만 아니라 작은 위기, 큰 위기, 중간의 위기가 있지. 늘 있게 돼 있어요, 삶에서. 그러나 그 소용돌이에 내가 빠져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감정에 휩싸여서 정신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흥분하는 게 아니라 침착하게 냉정하게 대응하면 반드시 살 길이 보이고 빠져나올 길이 보이는 법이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